자, 그럼 또, 어, 계속해서 더 한번 얘기 들어볼까요? 네.
네. 어, 저희가 마지막에 이제 교과 평가를 하게 되는데, 저는 전담 교사이기 때문에 그 어떤 장소이든 어떤 시간이든 이 학생들의 평가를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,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
네. 음. 그 고민을 좀.
그리고 열 개 학급이나 되다 보니까 한눈에 직관적으로 학생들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는 어, 그 에듀테크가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다가 휴대전화도 가능하고 그 피씨도 가능하고 이렇게 어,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 또 어, 엑셀 파일을, 엑셀 파일을 활용해서 만들면 그걸 일목요연하게 정리될 수 있는 구글 스프레드 시트를 활용하게 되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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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한번 보고 싶네요.
네.
지금 선생님께서 직접 사용하셨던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보여드릴 것 같은데, 아, 나왔습니다.
네네네네네. 네.
아, 큰일 날 뻔했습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 네, 지금 구글 스프레드시트 한번 보여주시고 설명 부탁드립니다.
제가 네네. 네. 구글 스프레드시트는 계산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면서 엑셀이나 한셀과 비슷합니다. 그러면 기존 그 엑셀이나 한셀 프로그램과 차이점이 뭐냐? 그러면 구글 계정을 활용을 해서 스마트폰을 있거나 아니면 피씨로 접속하거나 장소에 구애 없이 할 수 있고요. 크롬과의 호환성도 좋고 구글 드라이브의 연계성이 있다 보니까 외장 하드가 없이도 어디든지 자료를 열 수 있습니다.
네, 그러면 이제 한번 실제를 보여주세요. 우리가 시간이 없거든요.
네.
<laughs> 어떻게 쓰셨는지.
<laughs> 네네네.
네, 이름을 다 가렸고 지금 일반 아이들의 점수표가 오른쪽에 평가, 쌍똥 이런 거 나오는 건가요?
네. 네, 어, 먼저 체크박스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
음, 네, 체크박스는 뭐죠?
이거는, 네, 이거는 제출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표시하는 겁니다.
네. 아,
그래서 체크가 되어 있는 친구는 제, 제출을 했고요.
음.
제, 체크가 안 되어 있는 친구들은 미제출 상태입니다. 그리고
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저희가 에듀테크로 평가를 했지만 저 같은 경우는 다시 노트에다가 손으로 수작업으로 <laughs> 옮기고 있거든요. 저는 아까 약간 아날로그가 좋더라고요.
네네네네.
쌍똥 막 하고 있는데 선생님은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한눈에 쫙 보기 편하다.
네네네.
즉 열 개의 학급을 가르치고 있으니까 그걸 지금 보여주신 하나의 예시였던 것 같아요.
네네네네. 네네네네.
음.
그리고 어차피 저희가 세 단계로 되어 있는 학교면 이렇게 평가 입력이 필요한데 이, 어, 데이터 확인 규칙에 드롭다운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. 여기에 학교별로 쌍동그레 동그라미 세모 이렇게 집어넣으면 저희가 이 학생이 평가에 도달을 했을 때 쌍동그라미, 이 친구의 평가 도달 못했을 때는 세모, 이런 식으로 내용을 직접적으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.
지금 궁금한 게 표현학습지, 음악 공책, 태도, 합계 이 세 가지를 합쳐서 한 개의 영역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진 거죠.
네, 맞습니다. 이거는 감상학습지는 아니었고요.
아, 네.
감상과 관련된 아까 내용은 아니었고요.
음,
표현학습지를 공, 모둠이 같이, 네, 같이 공동으로, 네,
표현학습지도 하고, 그다음 또 음악 공책도 검사하고, 태도 정의적인 영역, 영역도 검사해서 하나의 영역을 평가한다.
네네. 네, 이, 이 기간 동안에 표현학습지를 이제 수업적으로 했던 내용과 그동안에 제가 학습지를 왜 계속 줬었거든요.
어, 음,
그 음악 공책에 붙이, 네, 맞습니다.
굉장히 깐깐한 선생님이시네요. <laughs> 아, 우리가 이제, 우리가 보통 과정중심 평가, 과정중심 평가 하다 보면 수업에서 진행했던 내용들을 평가가 이루어진다 그래서 한 차씩 가지고 평가하는 경우가 많은데 선생님이 굉장히 탄탄하게 평가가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우리 임동찬 선생님, 학생 상호 평가가 아주 유용해서 활용해 봐야겠네요. 실시간 친구들의 평가를 통해 피드백이 가능해서 아주 좋았어요. 아까 좀 전에 선생님께서 위두랑 톡톡에서 평가를 했던 그 내용을 말씀하신 것 같아요. 또 우리 임 선생님께서 꾸준히 댓글을 달아주고 계십니다. 엑셀과 똑같이 온라인에서 쓸 수 있는 게 좋아 보이네요. 우리 그 김성희 선생님께서 구글 스프레드시트 소개해 주셨던 저 부분인 것 같아요. 자, 우리 장영진 선생님께서 공익문서 사용하면 클라우드 온라인상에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접속할 수 있어서 평가 입력이, 입력이 너무 쉽고 확인도 편하겠어요. 지금 이제 우리 이게 담임하고 또 전담 선생님 막 돌아다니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걸 또 선생님이 고안하셔서 해봤던 것 같은데, 마지막으로 선생님께서 나 이제 이렇게 음악 평가도 해보고 어, 단기간에 걸쳐서 평가를 해보고 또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써보고 했더니까 어떤 좋은 점 또는 노하우, 어떨 때 이제 어떤 반에 들어가서 좀 황당한 경험도 있을 수 있고 하는데 이런 노하우 있으면 또 한 가지만 네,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
음, 음, 어, 저희가 정말 다양한 에듀테크를 알고 있고 그중에서 예, 필요한 부분들을 활용을 하는데, 저는 담임이 아니라 교과를 처음, 교과 담임을 처음 하게 되면서 조금 더 정량화될 수 있는 에듀테크가 무엇인가, 그것들을 고민하다 보니까 구글과 위두랑이 남더라고요.
음, 정량, 음, 음,
그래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다양한 뭐, 어, 에듀테크를 활용하지만 그 중에서 학생들의 평가랑 연결되고, 어, 목표를 중심으로 평가랑 연결되는 에듀테크가 무엇인가, 그걸 따져보면은 자기한테 적합한 에듀테크를 선택할 수 있을 거고요. 그리고 학생들이 생각보다 빠르게, 어, 물론 저희 학생들이 좀 다양한 에듀테크를 접근, 접근하지는 못했지만 학생들이 굉장히 빠르게 이것들을 습득하고 즐겁게 배웠습니다. 제가 좀 깐깐한 면도 있지만 아이들이 음악 시간 언제예요? 라고 물어볼 정도로 <laughs> 어, 이번 주엔 음악 시간 언제 들었어요?
아,
라고 얘기할 정도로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네, 새로운 걸 배우는데 목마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네네. 즐겁게 참여하다. 네. 음,
그래서 저는 좀 다양한 시도를 좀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이번에는 뭐 배워요? 이런 식으로 어, 많은 질문을 해줘서 어, 사실 감동받았습니다.
음, 네네. 너무 감동받아서 우리 김성희 선생님 지금 울고 계십니다.
<laughs> 네, 네. 아, 네.
아, 이비에스 촬영하는 것 같아요.
가, 갑자기 울컥해서. <laughs> 네.
<laughs> 너무 감동해. 선생님께서 지금 그, 그 생각이 나셔서 감동의 눈물까지 흘리신 것 같아요.
네, 선생님들도, 아, 네.
어, 박수 한번 또, 박수 한번 보내드리고 싶습니다.
네.
네, 그래서 지금 그 댓글에 보면 이혜진 선생님께서, 아니, 원훈표 쉼, 쉼표 선생님께서는 저 깐깐한 엑셀 파일 받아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.
아,
<laughs> 네, 그 제가 생각했을 때 방금 김성희 선생님처럼 탄탄하게 계획을 해서 에듀테크에 저장이 된다면 우리 사실은 그 평가를 하고 나서 학부모들이 이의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.
네, 네.
이의 신청 기간이 있습니다. 그럼 이의 신청 기간에 언제든지 그 증거물을 보여드린다면 다른 학생들과 비교해 봤을 때 왜 내 아이가 동그라미 하나인지 또는 쌍둥이인지 이런 것에 대해서 납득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.
음.
사실은 우리한테, 아, 선생님도 그런, 선생님의 사례인가요?
어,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. 네. 네네네.
오, 지-, 그래요? 한번 보여주세요.
이번에 감상학습지를 진행하면서 감상평가를 진행하면서 한 학부모님들이 선택이 너무 어렵다.
네네. 민원이 왔어요? 아, 선택이.
그리고 학생들이 아직 literacy <laughs> 리, 네.
눈물을 좀 닦으시고. <laughs> 아, 이렇게 열심히 하는 선생님한테 지금 민원이 들어왔다니 이게 지금 저희 교권 추락입니다.
네. 디지털 활용 literacy가 아직 충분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수업적으로 하고 평가까지 이루어지는 걸 우려하시는 부모님이 계셨습니다.
네. 음. 아, 네. 근데 선생님은 항상 학기 초에 하셨잖아요, 지금.
네, 충분히 하셨, 했는데도 불구하고 부모님 교육은 좀 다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그렇죠. 네. 음.
그래서 학생들이 이걸 전체적으로 설명을 하기 어려우니까 다음에는 위두랑이 부모님도 가입하셔서 저희 그 소식방 아니면 전달 상황 이런 것들을 같이 보시면서 내용적으로 좀 알고 가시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고요.
음.
사실 부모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걸 바탕으로 제가 지금 위두랑의 내용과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 평가했던 내용들을 설명을 했더니 부모님이 너무 좋아하셨습니다. 이제 이해가 된다고.
어. 아, 이해가 된다고?
그리고 선택 이가 있다라는 안심을 또 하셨습니다.
음, 음.
네, 좀 더 쉬운 버전으로 할 수 있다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여기까지 우리 김성희 선생님 너무 열심히 하신 선생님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구글 스프레드시트 받고 싶다고 여러분, <laughs> 네, 그 사이에 댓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
네, 드릴 수 있습니다.
자, 댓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댓글 보여주세요. 네, 네, 하나의 우리 케이아이에스와이 키시 선생님 맞죠? 하나의 에듀테크에 국한되지 않고 목적과 필요에 따라 적절한 에듀테크를 선택하여 보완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라이브 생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네네. 자, 바로 이런 점들 감사드리고요. 아, 발산초등학교 임재백 선생님이셨구나. 임 선생님 화이팅! 감사합니다. 네, 저희가 지금 방금 전에 사례를 나눠봤는데요. 너무 좋았습니다.